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휴일을 맞아 청, 청계산, 청계산 등산 하러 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옛, 옛골 등산로 입구에서 매봉으로 해서 청계산으로 해서 헬기장으로 해서 이수봉까지 이렇게 가는 코스로 해서 오늘 어, 힐링하면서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출발하시겠습니다. Let's go! 네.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청계산, 청계산에 산행을 왔습니다. 네. 자, 오늘 날씨가 완전히 초여름, 초여름 날씨라고 합니다. 네, 서울의 온도가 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 이십팔 도라고 하는데요. 자, 청계산에 오늘, 아, 산행을 왔습니다. 자, 오늘 청계산 산행하면서, 자, 봄을 한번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감재짱티비에 함께, 자, 출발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성남 누비길을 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숲길, 숲길을 성남 누비길이라고 불러주세요. 성남 누비길은 함께 더불어 누릴, 누빌 수 있는 성남시 아름다운 숲길, 숲길의 의미이며 숲과 숲 사이의 다양한 등산로를 통칭할 명칭입니다. 지인과 더불어, 이웃과 더불어, 함께 더불어 누빌 수 있는 길로, 네, 성남 누비길, 누비길에서 치유와 편안한 휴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 오늘, 네, 자, 누비길을, 성남 누비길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벌써 나물이, 와, 이렇게 등산로에 엄청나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와우, 네. 자, 봄이 왔습니다. 봄이 한 게 아니라 초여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산, 어, 등산로 주변에 이렇게 산나물이 아주 꽉 차게, 네, 이렇게 돋았네요. 네. 자, 자, 이렇게 봄이 왔습니다. 물소리가 아주 정겹게 나네요. 네. 자, 계곡의 물소리가 아주 정겹게 나고, 나고 있습니다. 물, 물소리 들리죠? 아주 시원한 봄인데요. 바로 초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예, 이수봉, 이수봉으로 올라가는 코스로, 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시원한 물이 이렇게 계곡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시원한 물이 계곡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네. 아.
자, 여기는 아주 폭포물이, 자, 아, 맑네요. 예. 자, 계곡에 폭포물이 아주 멋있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예. 아, 아, 이렇게 벌써, 벌써 나무 잎이, 네, 우거졌습니다. 네. 자, 연초록에, 네, 연초록에, 네, 나무 잎들이 지금 이렇게 푸르게, 아, 이게 봄이 온 게 아니라 지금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계곡물이 아주 시원하게, 자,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예. 이렇게 벌써, 아, 나뭇잎이, 나뭇잎이 이렇게 많이 폈네요. 네. 자, 어, 아, 싱그러운 나뭇잎이 벌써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산행하면서, 네, 산행하면서 피촌지두도 많이 마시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계곡을 따라서, 네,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주말을 맞아 가지고 이 코스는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그런 한적한 코스입니다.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자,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날씨가 아주 엄청나게 덥습니다. 벌써. 네. 오늘, 자, 서울 낮 기온이 이십팔 도라고 합니다. 이십팔 도, 이십팔 도면 한여름이죠. 네. 자, 아직 봄이 채 오기도 전에 벌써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이고, 예. 산에 오니까 아주 좋네요. 네. 자, 이렇게 계곡물도, 계곡물도 이렇게, 예, 쫄쫄 내려오는 게, 자, 시원함을 느끼게 합니다. 네. 자, 이렇게 벌써 잎이 아주 푸르게 우거졌네요. 이렇게, 이렇게 떡갈나무도 이렇게 파랗게 다 나오고요. 네. 자, 아, 예. 오늘 날씨도 화창한 주말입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야생화도 아주 예쁘게, 예쁘게 폈, 폈습니다. 자, 아, 야생화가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 네. 자, 무슨 꽃일까요? 네. 자, 요거, 아, 요거 예쁘네요. 예, 무슨 꽃이에요? 예? 와, 와, 노란 꽃 진짜 예쁘네요. 자, 이, 이쁘네요, 이거. 와.
요건 여덟 개짜리, 요건 큰 개별.
자, 자, 아, 이쁩니다.
그냥
네. 자, 야생화. 자, 진짜 이쁘네요. 피나물요? 피나물? 피나물꽃. 네. 아, 이쁩니다. 네. 자, 피나물꽃이랍니다. 피나물꽃. 네. 야생화 전문인이 말씀하시는데, 피나물꽃. 네. 아, 예. 와, 야생화가 진짜 이쁩니다. 네. 아, 이렇게 계곡에 아주 이렇게 야생화도 아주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피었네요. 네. 자, 이렇게 계곡물이 아주 쫄쫄 내려 흐르는 계곡물이 아주 너무 깨끗하네요. 자, 계곡 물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예. 자, 계곡 물소리. 네. 자, 계곡 물소리. 네. 아, 예. 아주 시원하죠? 네. 아, 계곡이 이렇게 흐르는 곳에 힐링하면서 함께, 네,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바위, 바위 틈에서만 자라는 야생화, 매화, 말발들이. 아, 네. 아우, 이쁘게 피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자, 봄이 와서, 자, 바위에서만 크는 매우 말발저리 꽃. 와, 바위 틈 사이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네. 아, 예, 예쁩니다. 네. 아, 이렇게 활짝 핀 매화 말발자리. 네. 아주 예쁩니다. 네. 아. 자, 이렇게 야생화도 이렇게 예쁘게 돌틈에서 폈네요. 네. 자, 아, 예쁘네요. 네. 자, 야생화가 이렇게 틈 사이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예?
큰 개별꽃.
큰 개별꽃. 네. 아, 큰 개별꽃. 네. 도감 선생님이 오셨어요. 큰 개별꽃. 네. 자, 선생님이 알려주신, 자, 매화, 매화 말발구리. 자, 이게 바위, 말발도리, 매화 말발도리 꽃인데요. 야생화. 네, 자, 이렇게 바위 틈에서만 자라는, 이렇게 바위 틈에서만 자라는 매화 말발도리. 네, 자, 야생화입니다. 네, 아, 아, 예쁩니다. 네, 네. 자, 이수봉까지 이 킬로미터, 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비를 맞아서 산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네. 아. 자, 이렇게 계곡이, 계곡이, 계곡이 흐르는, 네. 계곡이 흐르는 옆으로, 네. 자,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계곡이 흐르는 옆으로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자, 여기는 청계산에서 서식하는 야생 생물을 보호합시다. 아, 봄꽃도 많고요. 네, 여름꽃, 가을꽃. 네, 자, 봄꽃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청계산에 서식하는 야생화입니다. 네. 천남성. 네.
저 옆에 저 꽃이에요. 옆에.
자, 꽃이. 자, 이렇게 천남성. 네. 천남성인데요. 요거는 어, 사약이라 그러죠. 뿌리가 아주 독극물 같이 한 천남성 야생화. 네, 자, 자, 천남성 꽃이 아주 이렇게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네. 아, 네. 자, 이 코스는 깔딱이 코스입니다. 자, 계단을 올라가는 아주 힘든 사십오 도 경사가 있는 깔딱이 코스. 네. 자, 벌떡거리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예. 아, 예. 아, 깔딱, 깔딱 고개. 네. 자, 깔딱 고개입니다. 네. 네. 아, 깔딱이를, 깔딱이를 올라왔습니다. 와, 오, 자, 와, 아주 사십오 도의 깔딱이를 지금 네. 자, 사십오 미터 깔딱이를, 자, 올라왔습니다. 지금 자, 이수봉, 이수봉 정상이, 네, 천백 미터, 삼십 분. 네. 자, 이수봉 정상이 삼십 분 아직 남았습니다. 네. 자, 삼십 분을 더, 자, 힘을 내 보겠습니다. 네. 아, 아, 아이고, 깔딱이를 아주 벌레벌떡하고 올라왔습니다. 네. 와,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니네요. 지금 이 청계산 산속에 기온도 지금 이십 도가 넘었습니다. 네. 자, 이십 도가 지금 넘었습니다. 네. 자, 아우, 네. 깔딱이를 넘어서 지금 정상까지 삼십 분. 네. 삼십 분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자, 힘을 내서 올라가겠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진달래도 간간히 피어 있네요. 네. 자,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건 또 완만한 길이 나왔습니다. 자, 아이고, 날씨가 초봄 날씨네. 초봄, 초봄 같은 날씨인데요. 네. 자, 소나무 숲에서, 소나무 숲길을 걸으면서 피톤치드 듬뿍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피톤치드 듬뿍 마시겠습니다. 네. 아, 아, 이렇게 요거는, 어, 진달래가 아니고 진달래인가요? 자, 진달래네. 진달래. 진달래가 거의 지고 이렇게 잎이 피었습니다. 네. 아, 네. 자, 계속해서 정상을 향해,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이렇게 완만한 진달래 능선인데요. 다 이렇게 꽃이 벌써 다 졌습니다. 지고 이렇게 푸른 잎으로 났네요. 네. 야. 아. 아.
자, 이렇게 완만한 코스네요, 여기는. 자, 이렇게 아직도 진달래가 몇 개씩 남아 있습니다. 네. 야, 진달래가 몇 개씩 이렇게 남아 있네요. 아주 참꽃이네요. 오리지널 참꽃. 네. 자, 자, 여기는 철쭉, 철쭉꽃이 피는 철쭉 능선이네요. 네. 자, 이수봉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네, 이렇게 철쭉이, 철쭉은 아직 안 폈습니다. 네, 다 진달래가 이렇게 거의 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철쭉, 철쭉이 굴러가는 철쭉 능선입니다. 네. 아, 아, 아이고, 오늘 날씨가 진짜 초여름 날씨입니다. 이렇게 반팔 입고, 반팔 입고 등산하시네요. 네. 자, 다 위에 자켓을 벗고 반팔과, 네, 얇은 옷으로 입고 산행하고 계세요. 아주 날씨가 아주 초여름 날씨입니다. 네. 아, 네. 자, 철쭉 능선에서, 네, 자, 철쭉이 지금 꽃망울을 이렇게, 자, 이렇게 터뜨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철쭉이 지금 피려고 꽃망울 터뜨리고 있고요. 요거는 꽃이, 꽃이 피는 철쭉이고요. 자, 이 나무는, 이 나무는 꽃이 안 피는 철쭉입니다. 꽃이 안, 안 피는 철, 철쭉이라 이거는 잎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철쭉과 꽃이 안 피는 철쭉, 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아주 우리 식물도감님, 아, 네, 최고입니다. 네, 자, 이렇게 철쭉이 몽우리를 터뜨리려고 맺었네요. 자, 이게 꽃이 피는, 꽃이 피는 철쭉. 네, 자, 이렇게 철쭉이 꽃을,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진달래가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네, 자, 진달래가 아직 남아있고요. 네, 아, 오늘 휴일을 맞아서 이렇게 산행하시는 분들이 아직 아주 많이 오셨어요. 네, 자, 많이 오셨습니다. 자, 이수봉까지 이십 분, 칠백 미터. 네, 이수봉까지 이십 분. 자, 이십 분 또 깔딱고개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분. 자, 정상까지 깔딱고개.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네.
자, 정상에 거의 이제 올라왔습니다. 아, 아주 헐떡대면서 지금 깔딱고개를 지금, 자, 거의 올라왔어요. 네. 자, 지금 이수봉, 자, 이수봉 영 점 사 킬로미터 사백 미터. 자, 깔딱고개, 깔딱고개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네. 자, 아이고, 나비도 이렇게 다니네요. 자, 깔딱고개 사백 미터. 아, 왜. 자, 오랜만에 산행을 했더니까 아주 힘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간간히 진달래꽃도 이렇게 늦진달래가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늦진달래. 네. 자, 이렇게. 자, 네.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진달래가 이렇게 아직도 군데군데 이렇게 남아있네요. 네, 자, 철쭉은 꽃망울을 맺고 있고요. 이렇게 진달래는 막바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네. 자, 청계산 철쭉 능선입니다. 이게 철쭉 능선. 네. 자, 진달래가 아직 이렇게 예쁘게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아이고, 아이고, 꼬맹이도 잘 가네. 몇 학년이야? 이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고, 잘 가네. 자, 힘을 내보고 다 왔어. 다, 다 왔어, 다 왔어. 자, 다 왔어. 자, 힘내서 올라가 보세요. 네. 자, 이수봉, 이수봉까지 삼백 미터. 네. 자, 자, 코스모스가 이렇게 거의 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거의 정상에 왔습니다. 네. 자, 정상에 거의 올라왔습니다. 네. 아, 아, 오늘 날씨가 아주 올 들어서 최고 좋은 날씨네요. 이 청계산, 청계산 정상에도 지금 현재 이십일 도입니다. 이십일 도. 네. 오늘 기온이 이십일 도. 초여름 날씨입니다. 네. 아, 아, 이렇게 데크에서는 이렇게 간식들을 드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네. 자, 아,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네. 자, 마지막 힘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성남 누비길 청계산. 네. 자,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청계산, 네, 정상, 네, 현위치 여기입니다. 청계산 현위치. 네. 자, 여기가 이수봉, 이수봉 정상입니다. 네. 자, 해발 오백사십오 미터. 네. 해발 오백사십오 미터 이수봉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 아, 등산객들이 아주 많으시네요. 네. 자, 아주 많이 오셨어요. 자, 이수봉. 네. 자, 정상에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네. 자, 이수봉. 네, 이수봉 정상에. 네. 자, 올라왔습니다. 네. 아, 네. 자, 이렇게 정상에서 나 이렇게 <laughs> 간식들 드시느라고 이렇게 많이들 계시네요. 네. 자, 이렇게, 아, 자연 사랑은 후손에게 물려줄 중요한 유산입니다. 이수봉이. 네. 자, 이렇게 이수봉 정상에 이렇게 아주 큰 나무들도 많고 소나무도. 네. 자, 오래된 소나무도 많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피톤치드를 듬뿍 마시면서, 자, 이렇게 힐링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수봉 정상에서, 네, 정상에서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자, 아우, 예. 오늘 아주 날씨도 좋고, 네, 산행하기 아주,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네. 자, 정상에서 이렇게 단출하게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떡도 가져오고요. 계란도 가져오고, 참치, 뭐, 자, 게맛살에다가, 네, 김밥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지인분들과 함께, 네, 자, 청계산 산행을 와서 이렇게 정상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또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김밥에다가 이렇게, 네, 단순하게, 네, 자, 이렇게 국도 있고요, 과일도 있고, 계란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네.
맥주도 요새 요새 이제 집에서 시골에서 일하고 와서 아 그냥 이럴 때 물을 자주 먹으면 괜찮은데 물을 안 먹고는 조갈이 나서 죽겠는 거야 집에서.
자, 이렇게 해서 산에서 정상에서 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물 먹다 먹다 오늘 오늘 티비에 보니까 맥주가 시원해 보여. 아들이 캔맥주 사다 놓은 게 한 잔 있으니까 그거 한 캔 먹고 났더니 그냥 싹 가시더라고요.
네. 자, 이게 청계산, 네, 이수봉 정상인데요.
한 번 사면 뭔가 아쉬울 것 같아서.
아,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네. 자, 아, 예, 이수산, 네, 이수봉 정상입니다. 네, 자, 자, 이수봉, 이수봉 정상입니다. 해발 오백사십오 미터. 네, 자, 이수봉, 이수봉 정상에, 네, 자, 오늘 휴일을 맞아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 산행을 오셨네요. 네, 자, 이수봉 정상, 네, 이수봉 정상에, 네, 자, 이렇게, 자, 오래된 아주 소나무들이 이렇게, 자, 아주 꽉 차 있습니다. 네. 네. 아, 소나무들이 아주 이렇게 꽉 차 있네요. 네. 아주 피톤치드가 아주 듬뿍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주 이렇게 소나무들이, 멋있는 소나무들이 자, 많이 이렇게 있네요. 네. 자, 자, 이렇게 자연, 자연 사랑은 후손에, 후손에 물려줄 중요한 유산이다. 네. 이수봉, 네. 이수봉의 팻말입니다. 네.